메인은 없는 듯하다. 누가 핵이라고? 아, 닉네임이 따로 있어? 막 핵으로 유명한 닉네임들이? 무승부 해야 되는 거, 무승부 해야 하나? 아직 우리 인생은 살만하다. 무승부 가자. 오케이, 무승부 go go라고? 오케이. 오케이, 무승부 해준대. 다행이다. 아, 나 한번 나 당해볼게. 나도. 쟤 핵인가 아닌가. 핵 맞나? 아, 나 신고하자. 혹시 모르니까. 핵일 가능성 0에서 100% 사이. 무승부를 하겠냐? 사람을 믿어야지! 이런 가혹한 오버워치 세상에서 유저들끼리 안 믿으면 누굴 믿엉? 윈디나 하라고? 먹으래. A는 먹으래. 오케이, A는 먹읍시다. <laughs> 아, 핵한테 2인궁 하는 방법이 있구나. 먹어도 되지? 쇼군! 먹어도 되지? 좀 가줄래? 쇼군! 좀 가야지 우리가 먹을 수 있거든, 쇼군. 쇼군! 좀 뒤로 좀 가주면 안 되니? 이거 가야지 우리가 먹을 수 있어, 쇼군. 뒤로 가야 돼, 쇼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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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힐하면 어떻게 하나야? 핵 왔다! 어머나 세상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 무승부 합시다. 왜냐하면 이런 가혹한 세상에 유저들끼리 믿어야지. 안 그럽니까? 헬 닉네임도 부캐네. 이거 지금 만들었네. 아, 그럼 듀오인 거 아니야? 잠깐만, 듀오 아니야 설마? 여기 중 한 명이 공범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부캐를 키우자마자 바로 핵을 쓴다? 부캐 유저가 아닌 이상 바로 핵을 쓰면은 돈만 아까울 텐데. 25짜리 아이디를 만들어서. 그러면 누군가의 티어를 올려주기 위해서 지금 듀오를 돌리고 있는 거 아니야? 듀오 아니라고? 알겠어. 일단 얘네가 A야. 아, 싸우지 말고 일단은 화목하게 아자아자. 나 위도우만 잡을게. 내가 위도우만 잡을게. 위도우만. 아! 그러지마. 오케이, 잡았어. 위도우 잡았어. 오케이, 위도우만 잡아, 위도우만 잡아. 이거 11대1이야, 11대1. 위도우 대 우리 팀과 적팀. 오, 오버워치에서 무승부 해준 거 처음 보네. 오, 고마워 다들. 눈물이 살짝 흘려서 입술에 닿아서 냠냠. 그래서 위도우만 잡는다, 위도우만. 아직 위도우는 살아있다. 아니, 뭔 소리야. 아직 오버워치는 살아있다. 어? 이게 감동이지. <laughs> 아, 감동이다. 우리 오버워치 유저들 눈물이 나와서 입술에 닿아서 냠냠. 위도우 저거 전적이 있구만. 핵쟁이였냐? 현지인 벌레라고 팀보로 개욕하고 막 그러던데 핵이 맞았나 보네. 무승부! 와!
잘하는 건가? 나 모르겠는데. 근데 확실하게 현지인은 아니야. 다이아는 아니야. 내가 다이아에서 4년 살았거든요? 다이아는 아니야. 그냥 다이아 애들 특징이 뭐냐면은 가끔씩 잘하는 애들이 있어. 진짜 포텐 터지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은 채팅에다 오지게 자랑해. 키키 니도 뭐하냐, 키키 와 나 봤냐, 나 캐릭 나 개전에 막 이러면서 자랑을 하거나 뭔가 엉성해. 뭔가 탁 쏘고 뭔가 조금 뭔가 자기 자신의 실력에 자기도 혼란스러워해. 얘는 뭔가 물 흐르듯 이어간다. 뭐하는 행동이지 이거는 도대체? 왜 갑자기 굳이 갑자기 이렇게 쏘지? 명중 떨구려고 하는 거라고? 진짜 그런 건가? 모든 게 의심스러워. 이 사람이 핵이라고 의심되는 순간 모든 게 의심스러워. 팡, 팡, 팡. 뭐 이런 것도 다 의심스러워져. 거의 내가 코난인 내 기분이야. 지금 모든 게 의심스러워. 이 사람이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닌 게 현지인 수준 보수 막 이런 욕을 하고 다녔대. 만약 북이어도 그건 좀 문제가 되긴 해. 왜 그런 말 하고 다녀? 아, 나 핵이라 하길래 진짜 확신 짓고 핵이라고 하길래 뭔가 있는 줄 알았는데 모르겠어. 리플레이만 봤을 땐 모르겠어 나는. 왕에게 괜찮지. 왕에게 재밌어. 오케이. 냐호! 냐호! 피해 이걸? <laughs> 어디 귀여운 무빙을 하고 있어? 귀여운 자식. 야, 쭉쭉 미는데 쭉쭉. 야, 그냥 우리 화물이 쉬질 않았어 한 번도. 오케이. 아, 잘 된다. 와, 잘 된다. 잘. 야, 4분 44초. 그냥 승리의 여신이 내 옆에서도 어깨 동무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거의? 어머나? 세상에? 어라? 어라리? 아, 일단 해보자. 가끔 그런 거 있어. 공격은 개 잘하는데 수비를 못하는 애들. 그래서 갑자기 상대 위도 갑자기 발전했어. 4차 산업급이야? 왜 이렇게 발전했어 갑자기? 위도 핵이라고? 상대? 뭐야, 자기 질까봐 핵인 거야? 이상하긴 하다고? 근데 아직 확신하면 안 되는 거 하지 않냐? 어차피 무슨 안 해주니까 열심히 하자고? 오케이, very. 요즘 따라 핵이 좀 많아진 것 같다 오버워치 다시. 그치 님들? 위도 저건 야, 제잘 쏜다. 야, 저건 내가 알던 위도가 아니야. 걱정마, 나만 믿어. 봤어? 이게 바로 메인 탱커의 든든함.
윈스턴 넌 계획이 다 있었구나? <laughs> 어쩐지 그렇게 무리할 애가 아닌데 윈스턴이. 어떡하지 이거? 딜듀오 핵이라고? 어이, 다들 멈춰! 여기서부턴 내가 발언한다. CC에서 죽고 싶어졌는데 상대가 핵이라서 진짜 죽었다고. 억울해 안 억울해? <laughs> 정말 어이가 없는 부분입니다. 오버워치 운영자님도 인정하시는 부분이죠? 질 것 같으니 핵을 키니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핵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나는 확신 안 할게요 나는. 근데 근데 저렇게 잘해줄 리가 없다고! 우리 디두가? 아, 우리 디두가 핵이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뭐야 그게 뭔 소리야? 지금 나 정리가 안 돼. 우리 팀 우리 디듀오도 핵이라고? 우리 디듀오도 핵이야? 아니 뭔 소리야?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야? 무슨 거 할게 말게요. 아니 어떻게 돼가는 거야 상황이 지금? 아이고 뭔 일이야. 왜 이렇게 싸워? 젠야타가 우리 보고 핵이라는데? 도대체 뭐냐 이게? 도대체 뭔 일이 일어나는겨? 일단 우리 팀도부터 와보자. 뭐라? 약간 잘한 걸 수도 있죠. <laughs> 상대 라인한테 간 거 착각이겠죠 제가? 야, 이거는 상대의 위치를 저렇게 막 할 수 있나? 신기하네. 어? 야, 이게 사람의 반응 속도가 이게 가능한가 이게? 이게 사람의 반응 속도가 이게 가능한가 이게? 자리야 저거 헤드 때리는 게? 어머나? 이건 좀 핵 맞는 것 같은데 이거는? 위도는 핵 맞는 것 같은데? 판단은 불자가 해줄 거라고? 아, 불자가 판단도 못 해가지고 요즘은 그래서 못 믿겠어. 이게 어제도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어제도 막 핵이다 핵이다 했는데 또 리플레이 보니까 모르겠어. <laughs> 야, 굳이 여기서 모이라 안 보고 다른 걸 볼 생각하는 건 정말 신기하다. 나였으면 모이라 무조건 모이라 보는데 모이라가 여기 있으니까 뭔가 모이라를 노릴 것 같았는데 개구리 오른쪽에 뛰어오르니까 바로 촤. 위도우는 핵이 맞는 것 같지 여러분들. 일단 이 양반은 핵 아니면 부계정이야. 무조건 그럴 수밖에 없어. 아, 모르겠다 이제. 아, 진짜 모르겠다. 일단 여러분들 내가 오늘 영상 보여준 사람들 중에서 어쨌든 확실한 사람은 없으니까 막 추측하지는 맙시다 우리. 나도 추측은 안 할게. 근데 이게 왜 이런 일이 됐냐면은 너무 문제가 많아. 오버워치가 지금. 오버워치 문제가 많은 게 뭐냐면은 일단은 첫 번째, 일단 핵이 너무 많아. 근데 핵이 많은 거는 오버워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모든 게임의 문제라 생각하자. 두 번째, 핵이 너무 정교해. 요즘은 티 안 나는 핵도 엄청 많대요 여러분들. 티 안 나는 핵도 엄청 많고 핵의 발전이 엄청 많이 돼가지고 나 같은 일반인들이 보면 핵인지 아닌지 뭐 알 수가 없대. 세 번째, 무고밴이라는 게 있대. 그래서 내가 신고를 해서 그 사람이 밴을 당해도 진짜 핵인지 아닌지 몰라. 이제 그거마저도 못 믿어. 이제는 내가 신고를 해서 상대가 신고가 됐다? 그러면 이제 아, 상대 핵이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그 시절도 지난 것 같아. 무고밴이라는 게 있다고 들어가지고. 그래서 나는 모르겠어. 이제 저 사람이 핵인지 아닌지, 부계정인지 대리인지 뭐 양악인지 뭐 패작인지 뭐 다 이제 모르겠어. 이제는 오버워치를 못 믿겠어. 이제 오버워치에서 믿을 수 있는 건 나 자신밖에 없어졌어. 이제 혹시 몰라 게르니도 핵을 쓰고 있을지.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적어도 우리는 핵 쓰는 사람이 되지 맙시다. 안녕. 자, 일단은 신고해준 계정이 제재가 완료됐어요. 제가 저번에 핵을 만났거든요. 그 핵을 만났는데 제재가 됐는데 이게 제대로 제재가 됐는지 사실 이제 블리자드를 제대로 못 믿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제대로 못 믿겠어요. 이제 무고밴이 존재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